야호!
우와. 와. 에브리바디 스크림 경기도.
인천경제 이렇게 가꾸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슬로건으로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인천광역시장으로 출마한 어, 후보자들에게 저희가 정책 제안서를 어, 전달할 계획입니다. 인천경실련 그리고 인천상공회의소는 지난 대통령 선거 당시에도 어, 인천의 현안과제, 특히나 인천의 경제주권 관련된 어, 아젠다를 발굴을 해서 대통령 어, 후보자들에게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어, 요번에는 어, 요번 지방선거에 출마할 각 정당의 어, 시장 후보자들에게 저희들이 발굴한 정책 제안을 전달하게 될 계획입니다.
한국 지엠 문제에서 보듯이 현재 인천 지역 경제는 많은 해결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인천광역시장 후보자들께서 인천 지역 경제 현안 해결과 미래 비전 제시라는 숙제를 풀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경제계는 인천광역시장 후보자님들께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천상공회의소와 인천경실련은 그런 기대를 담아 인천지역 경제발전을 위한 정책을 인천광역시장 후보자님들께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그간 많은 시간을 통하여 숙의와 토론을 통해 만들어낸 이러한 과제들이 향후 정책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언론인 여러분의 지대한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책 제안은 인천경제 이렇게 가꾸어 주십시오라는 슬로건 아래 십 대 목표와 사십육 개 실천 과제로 구성하였습니다. 인천경제산업역사관, 글로벌 마케팅센터 등 인천경제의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공간을 조성하여서 인천지역 경제의 위상을 드높여야 할 것입니다. 지방분권은 시대적 과제입니다. 중앙에 과도하게 집중된 권한과 재원을 지방에 이양하여 지역 특성에 맞고 지역 주민과 밀착된 정책을 실현하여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야 할 것입니다. 지방분권 시대를 먼저 준비하는 인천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